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지금 어디죠, 여기가?
아, 여기 지금 강화도 스프링하우스
야, 우리 식사 시간이랑 뭐 이런 걸 좀 해야 되지 않을까?
저기 인터뷰 중이니까 좀 조용히 좀 시켜주세요.
인터뷰 환경이 그렇게 녹록치가 않네요. 네.
네, 지금 뭐 어떻습니까, 지금?
아, 지금 아침부터 그 MC들 지도하에, 지시하에 여러 가지 미션하고 재밌게 놀고 하니까 좀 피곤하지만 그래도 되게 재밌네요. 네.
네, 지금 일정이 어느 정도 진행이 됐는지.
아, 지금 일정이 제가 생각하기에는 50%도 안 된 것 같고, 아직 수많은 또 미션들과 게임들과 그리고 또 맛있는 저녁 식사들이 많이 남았죠.
아, 듣기에 뭐 좋은 일 있으시다고 들었는데.
아휴, 어디서 들었어 또. 이따 얘기할게요.
이따가 듣도록 하고요. 네.
네.
뭐 회장으로서 이번 여행을 기획하는 데 있어서 어떤 어려움이 있었는지.
아, 어려움이라기보다는 항상 똑같죠. 네. 그냥 아무래도 인원이 또 많다 보니까, 네, 그렇게 애들이 생각보다 이제는 그러려니 하고 잘 따라와 주는 것도 있고, 근데 한편으로 또 그냥 너무 당연하게 생각해서 좀 섭섭한 감정을 느낄 때도 있었지만 그래도 제 업이라고 생각하고, 또 이번에 어우, 죄송합니다. 네. 제가 회원 관리를 잘했어야 되는데 지금 장시간 비행으로 좀 피곤해요. 이 친구가 좀 피곤해.
네.
예. 그래가지고 어쨌든 이번에 또 새로운 멤버 구은진 자매까지 와서 또 새롭게 fresh한 또 fresh한 또 그런 바람을 일으켜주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일단 13명이라는 가장 큰 스케일로 또 왔고, 이 친구 왜 이러죠 자꾸?
이따가 따로 드릴 테니까 좀 주접 떨지 마시고 좀 빠져 계세요.
<laughs> 너무 좋아요. 예.
마지막으로 이번 여행이 어떻게 지금 초반이니까 어떻게 이렇게 마무리가 됐으면 좋겠다 이런 뭐 말씀해 주시고 마무리하겠습니다.
그치, 초반이지. 예.
개인 인터뷰.
예,
저기 조명 가리지 마세요.
예, 되게 즐겁게, 그리고 재밌게 모두 이제 더 나이 먹기 전에 또 이렇게 같이 오는 것도 제가 생각하기엔 마지막이라고 생각을 하고, 예, 정말 최후의 여행이라고 생각을 하는 만큼 다들 열심히 다 속 안에 있는 모든 거를 끄집어내는 그런 후회되지 않는 보람찬 여행이 됐으면 합니다. 송팸 여러분 화이팅!
네, 수고하셨습니다.